돈이 없잖아 우리.
아, 핸드심일이 아니라. 오, 1100원 먹었어.
아, 포커 먼저 하죠. 포커나 하고 있.
그래, 포커해.
주워 먹기 없는데?
자네야 판돈 5,000원 게임 알지?
불 까는 소리 하고 앉았네.
아, 귤이란다. 계란.
야, 우리 집에 계란 하나 있는데 이것 좀 먹어라. 먹기 싫은데 먹어야 돼.
이미 드세요.
뭐야? 사내가 왜 딜러야?
차네 딜러예요?
저 아닌데요. 저 중앙인 사람인데.
뭐야? 왜 이렇게 너랑 똑같이 생겼어?
아, 우리 5명이잖아. 딜러는 따로 있네.
어.
오, 딜러가 있는 게임.
야, 딜러 있는 게임은 처음 보네.
예. 그래서 제가 카지노로 바꿨어요.
오야, 카드 뒷면, 야, 뒷면도 고급져, 카드.
딜러 있을까 해서.
원래 이런 거 아니었냐?
몰라.
님들 첫 판은 올인인 거 아시죠?
이를 커가한다.
아이, 개소리 마.
이를 커가. 못 먹어도
난 돈도 많으니까 뭐.
오케이, 가자. 13만원의 저력을 보여주마. 폭풍만원, 13만원이 간다.
어우, 양아, 너, 야, 양아, 왜 이렇게.
가자!
미친놈아, 시작부터 그러지 말라고. 할 수밖에 없게 되잖아. 가자, 자리야.
근데 나 미리를 봤어.
허. 가자.
계란이 안 깨져, 왜 이래.
님들 일단 처음엔 다 1,000원씩 걸고 시작하는 거야.
계란.
다 몰아주고 시작하는 거야.
그래, 원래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대주주를 만들어야 돼.
오케이, 좋아.
아니, 이거 이따 카드라도 봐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포커 멍청이들아.
아니야. 일단 대주주를 만들어야 돼.
아니, 카드라도 봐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멍청이들아, 포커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님들 이렇게 몰아넣으면 한 명이 첫 판부터 5,000원이 되거든요?
아이씨.
<laughs> 가자, 가자, 주워먹기도.
<laughs> 차에 들어와라. 차에 들어와라.
라스트 주워먹기야.
아, 씨발, 이딴 거 가지고 올인해야 돼?
아니, 난 중간에.
똑같다.
아, 야, 96으로 지금 쏘고 치는 거야? 야게, 야게, 야게.
오, 44 미쳤다.
아, 졌네.
왜 이렇게 카드가 좋아, 님들?
괜히 이루커가 하는 게 아니야.
A 있네? 미친.
아, 이제 4 두 개 더 나온다. 4, 4, 4.
3, 2, J.
어, 야, 잠깐만, 망했다.
좆됐다.
어허, 예호. 어, 씨발.
One pair다.
나이스. 9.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A.
아!
와.
와, two pair다! 이걸 이렇게 two pair를?
야, 이딴 카드로 올인을 해야 되라고 했던 사람.
아니면 시작하자마자 뭐야, 이거.
이딴 카드로 올인해야 되라고 말했는데, 이딴 카드로
와, 또
아니, 진짜.
올인해서 받아버렸네.
아니, 진짜 카드 좀, 이거 좀 나오고 나서 올인을 하든지 해야지.
어? 얘들아, 나 빤스런 하고 올게.
아니야, 첫 판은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참참이 따라 나와.
얘들아, 나 빤스런 하고 올게.
one pair 들고 털린 사람이다?
<laughs>
가자.
안 돼요, 그냥 해요.
빤스런 하고 1,000원으로 시작할까?
어디 보자.
이걸 저장 메타를 한다고?
<laughs> 씨발, 차내도 안 한다. 추하다, 이놈아.
세이브로드.
세이브.
저는 제 아내를 저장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왜 갑자기 올인 받고 있어?
뭐해, 이 새낀 또. 차나, 이 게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응, 꺼져.
찬이야.
지새끼가 너 혼자 해.
꼬우면 오셈.
야, 그냥 쟤한테 10원씩 던져줘라.
꼬우면 오셈.
아, 올인해주지 말라고 이런 거에.
아이, 병신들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안 할 수가 없게
아, 찬이 뜬다.
그냥 해.
안 할 수가 없게 만드네?
찬이가 아니라며.
미친 새끼들아. <laughs> 와,
안 할 수가 없게 만드는구만.
주워먹기.
질사.
오, AA.
왜?
미쳤다. 아, 졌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19번 나오면 돼. 19번 나오면 돼.
어?
아,
7?
7?
7, 8, 5, 5.
나이스. 7 한 번만 더 나와라.
7 한 번 더.
6 나와라, 6.
7 한 번 더, 제발.
3, 4.
3.
6. 제발 6. 6 나오면 나 스트레이트야.
6!
제발.
아!
없죠?
아.
이걸 몰아준다고?
와,
<laughs> 참참아.
예?
너랑 같이 해서 되는 일이 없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래서 이딴 거에 응해주지 말라 했잖아.
너랑 같이 해서 되는
<laughs>
쟤네들 뭐 하는 거지?
일이 없다. <laughs>
개웃기네.
야, 바보야, 안, 니네들 다 그냥 패배했으면 얘는 A 두 장 가지고 30원 벌었다고, 씨발.
아니, 자리야, 병신아, 칼로 찌르라고. 너 칼 있잖아.
<laughs>
찌르라고.
님들 근데 괜찮아요. 어차피 차네가 나한테 준 돈에 비하면은
어. 나 어차피 13만원 있어가지고 상관없는데.
난
저도 차네
돈이야, 나도
천생이구나.
덕분에 10만원 넘어요.
그만큼이네.
갑자기 저지랄한다고?
아이, 시작부터, 아, 이거 내가 올인.
빼, 빼, 빼. 이거 빼. 돈 빼.
아, 그냥 넣지 마. 그냥 지 혼자 하라 그래.
돈 빼. 저러면 돈 빼.
아, 개재밌다.
아, 혼자 10원씩 버세요.
에. 40원 축하드리고요.
거절한다.
어씨, 미친놈.
자신 있어? 자신 있냐고. 아, 미친 씨발!
자신이 있잖아, 씨발놈들아. 아, 그걸 또 속냐, 병신아?
아, 2 한 번 더 나오면 돼요. 침착해.
졌다.
개웃기네.
2 한 번 더 나오면 돼. 애비.
미친 개똥카잖아.
잠깐만, 님들 저 손 부러진 것 같아요. 잠깐만. 아!
<laughs>
존나 웃긴다.
차네야, M이 없니? M이 있으면 처음부터 올인 넣지 마라.
<laughs> 아니, 씨발, 카드를 좀 본 다음에 해야지, 게임을, 씨발. <laughs>
꼬우면 폴드야.
님들 룰 정하죠? 처음엔 무조건 콜하죠?
안 그래. 처음에 올리더라도 100원 이내로 올립시다.
아, 웃겨. 아, 너무 재밌어.
어,
아이, 병신 새끼들 또.
어,
뭐가 나올까? 가자.
일단 처음엔 무조건 콜.
처음엔 빨리빨리 넘기죠. 콜 해야지, 이제.
괜찮아, 아직 돈 많아.
빨리 넘기죠?
콜을 해야지 딜러가 우리 거 더 해주지.
빨리 넘기죠? 딜러 지금 빡쳤어. 너무 안 넘겨서 우리.
딜러 씨, 딜러 얼마나 웃고 있을까, 속으로 저 새끼. 저 씹새끼가. 어? 이제 올려도 되죠?
아, 이게 876이 나오면?
어?
이제 올려도 되죠?
876.
5, 8, 7, 6?
이렇게 876이 나온다면?
응? 876 내가 가지고 있어.
54 나오는데 무조건 이긴다.
876 내가 가지고 있어.
이렇게 8, 7, 6 나온다면?
54 무조건 이긴다.
이렇게 876이 나오면 꼬라야지, 씨.
이제 올려도 되죠?
강로.
2륙 허가입니까?
나 또 나야 되나?
이륙 갑니다.
이륙화가 나왔습니다.
오케이, 2륙 허가. 오케이, 2륙 허가 받았습니다.
100원. 올인인가?
씨발, 나 이거 올인인데? <laughs>
올인 가자!
이륙화가
500원만 걸어, 500원만.
거절한다. 400 걸면은 <laughs> 500을 걸 수가 없단다.
<clears throat> 무조건 2배 이상.
아, 몰라. 이거는 좀 아니야.
이거 이루코가 각 나왔는데?
자네 이류커가 각이 나온다.
5, 5, 4, 5?
어? 어? 어?
어?
오?
오,
오?
7, 8,
오?
꼴당이다 했다. 오,
어?
어, 씨발.
난 진짜 확률 높아. 나 생각보다 높아.
이게 말이 돼?
이루코가.
니 뭐 했는데?
이루코가다.
나 10 들고 있어.
올인 가자!
와, 미친놈 아니가.
응. 이루코가! 허가한다.
혼자 잘 무세요.
<laughs>
이번 이륙 허가한다.
차에 들어와, 차에 들어와. 아, 왜 빼?
잠깐만.
벙카.
똑같은데?
어, 내가 졌어.
똑같아. 어허.
아, 마지막에 10 나오면 좋.
아, 떴다, 떴다, 비행기.
어? 5, 6, 7, 8, 9?
반탈, 응?
아, 스트레이트 날렸다.
정신.
미친. 반 가져갔어. 반 다.
와, 씨발. 벌었네.
와, 둘 다 스트레이트예요?
아니, 님들 패에 나온 게 5, 6, 7, 8, 9라니까?
200원만. <laughs> 씨발.
아, 나도 5, 6, 7, 8, 9인데, 나 마카가 5였어.
5, 6, 7, 8, 9 뭐냐?
멍청한 새끼. 와우.
아니, 그냥 패, 그니까 그냥 저기 나온 것 자체만 5라니까?
나 10 들고 있었는데.
그 스트레이트가.
어썸.
어, 저게 저 땅으로 나올 줄 몰랐지. 말이 되냐, 저게?
아,
오늘도.
개오지네?
아, 짜증나. 나 마지막에 5 절대 안 나온다.
일단 빠르게 처음엔 체크하면서 넘기시다.
아, 나 돌프 저 사람 A 있길래 나 진 줄 알았어.
아. 야, 그래도 난 벌긴 벌었다.
아, 얘네들이 적당히 걸면 나도 적당히 응하는데, 씨발, 뭐, 툭하면 올인이라서.
200원 벌었다. 킹치만 800원밖에 없어서.
김치만 기능성이 보이는.
800원밖에 없어서. 오? 야, 이거 가능성 있다.
미가 돼요.
이거 이륙 허가해야 된다. 자네야, 이륙 허가해도 되니? 허가 났니, 이륙?
오케이, 허가합니다.
오, 나 이거 하나만 나오면 된다.
오케이, 허가.
그럼 제가 허락해 드릴게요.
오케이. 이번 이륙 허락한다.
아, 미친 거 아이가, 진짜.
좋았어.
아, 야, 그, 포커 그만하자. 나 빤스런 할래.
<laughs> 지금 저 벌어놓은 돈 잃을까봐 빤스러.
아, 이 포커, 씨, 재미가 없어, 씨, 재미가 없어.
계시를 받았다.
어? 다 올인이네.
어? 어? 아주 재밌어.
말은 그렇게 해도 다 자신 있나 보죠?
<laughs> 말은 그렇게 해도 다 <clears throat> 이륙 허가야, 이거.
아, 이건 솔직히 가능성이 있어서 하나만 나오면 되거든.
하나만.
진.
근데 그 하나는 절대 안 나와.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나오면은?
아, 진짜 제발.
아, 이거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아,
아, 제발. 아, 제발.
믿는다면 더 올리십시오.
아, 제발. 제발. 진짜 한 번만.
책.
안 떴다.
내가 원하는 그게 아닌데? 잠깐만. 내가 원하는 그게 나오지가 않았는데? 아, 춤이나 춰.
나도 망했는데.
아, 춤이나 춰, 이년아.
아, 모르겠다.
이 one pair가 무조건 1등이야.
체크해.
원페어긴 한데. 내가 원하는 이륙이 아닌데, 이거.
오.
허가!
와,
아, 나 걸었으면 이겼네.
씨발.
멍청한 새끼. <laughs>
야, 나 K랑 O가 있거든?
헤헤.
씨발, 이게, 아, 말이 되냐? 하나가 안 나와서, 스트레이트가 안 나왔어, 둘 다.
아, 기모리. 나 플러시 노렸는데?
Q 나왔으면 스트레이트고, 3 나왔어도 스트레이트야.
기분 좋아.
이게 말이 돼?
나 다이아 플러시 노렸는데 왜 다이아가 안 나오냐?
좋아.
다이야.
왜 이래? 일단 처음에 콜로 빨리 넘깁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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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처음에 빨리 넘겨.
콜, 콜, 콜.
처음엔 콜. 빨리 빨리 넘겨.
빨리 넘겨, 빨리.
어차피 세 번째 카드는 빨리 보죠.
시계 시계 넘기자, 이거. 처음에는.
어,
너무 아까.
근데 이거 비비는 왜 있는 거지?
어? 블랙비어드?
아, 3, 4, 5 뭐냐?
와, 왜 자꾸 이러냐?
오, 킹능성 있는 판인걸?
아, 이거, 야, 딜러 누가 뒷돈 줬냐?
야, 천혜야.
50원?
응, 이거 2차내다.
방만.
가능성 있는 판이야, 이거. 충분해.
인정.
아, 그놈의 킹능성 거지 같아가지고.
인정합니다.
아니, 올인 또 한다고?
가능성 있다니까.
나쁘지 않긴 한데, 이거.
아, 이 새끼 들었나?
가능성 있다니까.
인정합니다.
어, 뭐야, 이 보보보 새끼, 보보보 새끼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가자.
그래, 가자.
혹시 얼마짜리인지 알아?
이발 또라이 새끼.
어차피 뭐, 이거 뭐야.
응? 킹능성이 여기 이렇게 보이네.
아, 모르겠다. 아, 모르겠다.
안
아,
판돈 봐.
야,
모르겠다.
모르겠다.
<laughs>
아,
가자.
전 재산.
모르겠다.
가자. 6만 나오면 스트레이트다.
5, 6.
6 가자. 6 가자. 6 가자.
오? 10, 10?
음?
6, 어?
야, 이거 스트레이트 안 나오면 망하는데, 우리?
6 가자. 6 가자. 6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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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7, 7 나와줘. 에이?
어?
아, 씨발, 스트레이트
어, 2 3, 나 2 3 4 5.
스트레이트.
나왔는데?
스트레이트.
아, 빌어먹을.
야, 스트레이트가
또 나눠 먹어?
아, 나 2만 원.
나왔는데?
아, 아, 싼다.
카제 스트레이트야.
아, 아,
어, 감사합니다.
나도 스트레이트인데? 어? 아니네? 뺏겼네?
아,
아니네? 어?
와, 이겼어요.
아.
어이, 진짜, 씨발, 이게 말이 되냐?
아싸, 떡사.
자, 오늘 포커 여기까지 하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
그래, 오늘 여기까지 하자.
네, 강정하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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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갖 굴레를 벗어던지고.
님들 핸드 시뮬레이터 하실? 진지하게?
아니,
태균이가 없다니까.
사줘.
2,200원 가지고 사달라는 건 양심이 없지 않을까?
지금 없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여러분 카트 하실래요? 카트.
게덴푸드?
카트 하실.
킹가푸드.
아니야, 그건 아니야.
나 계정 없어서 안 돼.
개댐프도 할 바엔 롤을 해, 차라리.
어, 그래, 롤하자. 지금 참차이가 리그 오브 레전드 2류 커가 내렸거든요?
네.
캐리 할 거야? 캐리 할 거야, 말 거야? 빨리 말해.
해줄게, 가이거.
아, 까짓 거 뭐 캐리 하지.
top이나 미드 주면 함.
야, 설마 못하겠냐? 미드 줘. 미드 좀 캐리함.
아, 저 사람 애니 존.
응? 탈론 하면 되지 뭐.
아, 탈론 존나
응.
그러면은, 이거 막판 하는 거죠?
뭐해. 그래, 이거 막판으로 합시다.
어찌됐든. 그럼 올인이지.
응?
와?
그래, 당연하지. 올인해.
어, 뭐야.
나 남.
나 빼지 마.
잠깐만요.
<laughs> 나 남.
빼지 마.
계란.
나 남.
나 돈 벌고 싶어, 빼지 마.
어, 벌었네. 1,000원 벌었네.
베란다 문 여니까 고양이가 춥다고.
축하합니다.
1,000원 벌었는데
감사합니다.
아, 알았어.
1,000원 벌었는데 지 돈이 900원이야.
30원이야. 30원 벌었어, 나.
<laughs>
감사합니다.
막판 끝났네. 가자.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롤 한번 제대로 한번 가볼까요?